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은 앞서서도 계속 언급이 되어 왔지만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린 것, 하나님을 떠난 것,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이었는데 오늘 읽었던 23절과 24절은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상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23절에 네가 어찌 말하기를 나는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다, 바알들의 뒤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 여기서 바알들이라고 하는 복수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그 지역의 바알은 그 지역 곳곳에 여러 곳에, 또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보면 성읍마다 바알 신을 제사하는 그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었던 것을 바알들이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처럼 우상을 섬기는 일에 매우 열심이고 열정적이었음을 23절과 24절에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죄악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에 보면 씻을 수 없는 죄악이에요. 21절과 22절에 보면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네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면 어찌 됨이냐. 그래서 악한 가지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의 지금 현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사람들, 하나님 없는 사람들이 악한 사람이에요. 따라서 그들의 죄는요, 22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잿물로 스스로 씻으며 내가 많은 비누를 쓸지라도 내 죄악이 내 앞에 그대로 있으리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들 회개하면 사함을 받지만 사함받을 수 없는 죄는 하나님과 관련된 죄입니다. 하나님을 버린 것. 히브리서 말씀에도 6장 5절과 6절에 보면 다시 새롭게 하여 희게 할 수 없는 죄, 바로 히브리서 수신자들의 상태죠. 예수를 믿었으나 그 예수를 버린 것, 그리고 이전 상태로 돌아간 것, 다시 희게 할 수 없는 죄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잿물로 스스로 씻으며 많은 비누를 쓸지라도 씻겨지지 않는 죄는 하나님을 버린 죄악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난 죄악이에요. 그런데 이에 더해서 회개치도 않습니다. 25절에 또 내가 또 말하기를 네 발을 제어하여 벗은 발이 되게 하지 말며 목을 가라게 하지 말라 하였으나 오직 너는 말하기를 아니라 이는 헛된 말이라. 내가 이방 신들을 사랑하였은즉 그를 따라가겠노라 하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권면하는 거예요. 그리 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방신들을 따라가지 말라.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집과 회개하지 않음이에요. 이는 헛된 말이라. 내가 이방신들을 사랑하였은즉 그를 따라가겠노라 하도다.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벗은발이 되지 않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다닐 때 맨발로 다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신을 것, 그들의 의복이 헤어지지 않도록 지키시고 돌보셨어요. 그리고 광야길을 걸었지만 그들이 목이 가랬지만 목말라 죽은 적이 없어요. 목마른 순간마다 하나님이 기적과 같은 은혜로 백성들의 목 가람을 해결해 주셨단 말이죠. 그들의 배고픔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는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날 때는요, 그들이 벗은발이 되고 목이 가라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가던 길로 그저 달려가겠다는 것이죠. 그를 따라가겠노라 하도다. 고집이에요. 회개치 아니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우상을 섬겼을까요? 왜 하나님을 버리고 등지고 우상을 섬기는 일에 이처럼 열심을 내었던가? 오늘 처음 읽었던 20절 말씀이에요. 내가 옛적부터 내 멍에를 꺾고 내 결박을 끊으며 말하기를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내 멍에를 꺾고 내 결박을 끊으며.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지고 있었던 멍에와 결박은 다름 아닌 토라 말하는 것, 하나님의 계명, 우리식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것을 여기서 멍에라고 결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무겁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무거운 것입니까? 그걸 왜 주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율법의 근본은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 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랑의 고백이 율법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말씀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그렇죠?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뭘 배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라는 거죠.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멍에가 무거운 것이 아니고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어렵다고 느껴집니까? 제가 어제 지난 주일날 결석을 했어요. 이 친구가 우리 청년인데, 그래서 메시지를 보냈더니 요즘 주님과의 교제가 뜸하고 자기 자신이 흔들리고 있대요. 그래서 좀 빨리 정리를 하고 다시 나가겠습니다, 이런 말을 해서, 그래, 그러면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지 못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메시지를 남기고 말았는데요. 그러고 나니까 이게 영 마음에 걸려요. 제 마음에. 내 아들 같으면 그렇게 메시지 남기고 말았을까, 이런 마음도 들고, 그래서 오늘, 아니 어제죠. 어제 제가 오전에 다시 메시지를 남겼어요. 너 혹시 오늘 시간 되면 점심 같이 먹자 그랬더니 아, 좋다고 시간 된대요. 그래서 점심 때 만나서 같이 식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식사 다 끝나고 이 아이가 이런 말을 해요. 제가 전에는 전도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지체들을 돌보는 일을 참 굉장히 열심히 했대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지금은 다 내려놓고 공부하는 일에만 매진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이제 자격증 시험도 있고 앞으로 또 어떤 준비하고 있는 시험이 있는데, 그래서 그것을 준비하는 일에만 매달리고 있고 예배 드리는 것, 예배 시간 참석하는 것 빼고는 뭐 다른 교재고 뭐고 다 일절 제외를 시키고 그것만 하는데 자기 마음속에 죄책감이 든다는 거예요. 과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내 이런 모습, 해야 될 것을 하지 않고 이전보다 더 열심을 내지 않고 그리고 나를 위해서 세상적인 마음을 가지고 공부하는 일만 하고 있는데 이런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실까? 그리고 또 한편 죄책감이 자기를 사로잡아 온다는 것이죠. 이런 경우 신앙생활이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너 하나님이 좋으냐? 하나님이 좋아요. 나는 하나님이 좋아. 너는 지금 네가 그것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너를 미워하거나 싫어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너를 사랑하셔. 그런데 너의 하나님께 대한 마음의 시작과 출발이 잘못된 거야. 단추가 잘못 끼워진 거야. 그게 아니고 네가 그것을 하지 않아도 우선 괜찮아. 이전에 네가 잘못 배운 거야.
응? 그것을 해야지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고 배운 거야. 그것을 해야지 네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이라고 배운 거야. 그렇지 않아. 하나님이 좋아지면 돼. 난 하나님이 좋아. 너 하나님 좋으니? 하나님이 좋은 것은 지금보다도 과정인 거야. 앞으로 인생살이가 힘들고 어려운데 그 인생살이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를 너는 배우게 될 거야. 때로는 내가 넘어지고, 때로는 내가 곁길로도 가고, 때로는 내가 시험에 들 때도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 곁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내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은 동행하여 주시고 넘어졌던 나를 하나님은 일으켜 세워주실 것이고 하나님은 너를 다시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로 인도해 주실 때 너는 그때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다시 배우게 될 거야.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좋아지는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 네가 존재가 되면, 제가 그랬어요. being이라고 해요. being이 먼저 되면 doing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야. 네가 존재가 돼야 돼. 어떤 존재? 하나님을 사랑하는 존재가 되어가는 거야. 하나님이 좋아지는 거야. 그러면 하나님이 좋아서 내가 복음을 전하게 되고, 하나님이 좋아서 내게 주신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내가 지체들을 돌아볼 수 있게 되는 거야. 아니, 하나님 앞에 내 삶 전체를 통째로 드릴 수 있게 되는 거야. 이게 신앙생활의 정상적인 절차야. 너는 시작이 잘못된 거야. 생각을 바꿔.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여러분, 멍에가 무거운 것입니까? 내가 어딘가에 매여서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좋아요. 하나님이 좋아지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좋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요. 그래서 이 새벽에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배우는 시간이 예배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거룩한 두 손을 들고 찬양하는 시간이 예배와 찬양과 경배 시간인 거예요. 하나님이 좋아진 내 짐은 가벼운 것이요 내 멍에는 쉬운 것입니다. 날 위해 주님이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신 은혜, 날 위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이루어 놓으신 은혜를 우리는 거저 받아 누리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좋아하는 것. 하나님이 너무 좋아요. 예수가 좋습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의 출발이며 신앙생활의 전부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해하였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얽어매기 위해서 주신 계명이 아니에요. 사랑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얽어매는 거예요. 무엇으로요? 언약으로요. 너는 내 백성이라고요. 나를 떠나서는 살 수 없다고요. 내가 생수의 근원이니까요. 내 안에 머물러 살라고요. 하나님의 사랑의 끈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얽어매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얽어매고 그들의 삶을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왜 때로는 하나님이 그들을 가난하게 만들고 왜 그들로 목마르게 만들고 그들로 땅 없이 정처 없이 방황하게 하셨는가? 그러나 왜 상대적으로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은 부유하고 또 앞선 문명 속에 살아가게 하나님 그들을 놔두셨던가? 들어가 보니까 너무 멋있는 거예요. 바알은 풍요와 다산의 신입니다. 잘 살아요. 누구보다요? 우리들보다. 그래서 그들은 바알과 아세라를 따라갔어요. 그러나 여러분, 왜 하나님이 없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면 모든 것이니까요. 하나님이면 전부니까요. 그런 거 없어도 하나님이 계시면 돼요. 그거 있어도 하나님이 안 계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생수의 근원인 거예요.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다 허락하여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가지라는 거예요. 진짜를 소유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 그거 오해하고 눈에 보이는 대로 풍요와 다산의 신을 따라갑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무엇이 결핍되어 있습니까? 세상이 부러워 보입니까? 하나님 계시면 돼요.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하나님을 좋아합시다. 그럼 하나님 앞에 순종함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길을 갔던 거죠. 그러나 그 시작은 지도자들부터 시작됐던 거예요. 28절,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함같이 이스라엘 집 곧 그들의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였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은요, 종교 지도자, 정치 지도자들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지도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 가면 다녀보면 거기서 별반 다 거기에. 교회 가보면은 솔직히 깊이 들어가 보면 실망 많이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만남이 중요한 거예요. 좋은 교회를 만나는 거죠. 좋은 지도자를 만나야 되는 거예요.
건강한 공동체가 있어요. 건강한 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병든 교회도 있어요. 근데 어떤 교회, 어떤 공동체를 만나고 건강한 공동체의 시작은 건강한 지도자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건강한 나라는 건강한 지도자로부터 건강한 나라가 되는 거예요. 지도자의 문제입니다. 사울이 세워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황폐하게 되고요. 다윗이 세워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강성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좋은 만남이 여러분에게 있는 줄로 믿고 감사하십시오. 성도교회 좋지 않습니까? 목사님 좋지 않습니까? 더욱 기도하세요. 앞으로도 그런 은혜가 지속되기를 여러분 소원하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지도자가 중요한 거예요. 27절에 서부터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는 나의 아버지라 하며 돌을 향하여 너는 나를 낳았다 하고, 그 지도자를 영향 속에 모든 백성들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나무는 아세라의 목상을 말하는 것이고요. 돌은 남신을 상징하는 그런 돌 기둥이라는 거예요. 너는 낳았다. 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낳았잖아요. 그렇게 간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들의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다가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에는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우상 따라가다가 환난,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잖아요. 그때 가서야 우리를 구원하소서 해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들을 결국에는 구원하시고 새롭게 하십니다. 그러나 그 당시는 피할 수가 없어요. 너를 위하여 내가 만든 내 신들이 어디 있느냐? 28절에 그들이 내가 환난을 당할 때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니라. 유다여, 너의 신들이 너의 성읍수와 같도다. 그때 가서 당혹스럽게 되는 거죠. 언제요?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 따라갈 때 어떤 순간이 옵니다. 당혹스럽게 되는 순간이 와요. 마지막으로 이 말씀만 드리고, 내수동교회라고 저 서울에 가면 종로 광화문 뒤편에 내수동이라고 있어요. 거기 내수동교회라는 교회가 있는데요. 거기 원로 목사님이 박희천 목사님이에요. 지금도 살아계시고 연세가 90이 넘은 교계 원로입니다. 이분은 하루에 성경을 4시간씩 읽는데요. 그만큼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으로 설교를 하는 분인데, 이분이 책을 쓴 내가 사랑한 성경이란 책에 그런 간증이 있어요. 목회를 하다가 어떤 오해 때문에 이제 교회에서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대요. 근데 이 목사님이 보통 그런 상황이 되면 어떤 목회자들은요, 교인들 쫓아다닙니다.
교인들 만나서 자기 하소연하고 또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 욕하고 이런 경우들이 비일비재한데, 이 박희천 목사님 그렇게 하지 않고 서재에 들어가셔가지고 식음을 전폐하고 하나님 앞에 3일 동안 기도하셨어요. 아무도 만나지 않고 연락 다 끊고 하나님만 의지한 거예요. 근데 마지막 날이 됐는데, 3일째가 됐는데 새벽에 환상 또는 비몽사몽간에 하나님이 자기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그 교회의 그 목사님 자리에 이렇게 딱 앉혀놓는 그런 어떤 환상을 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일들이 희한하게 다 잘 풀어져 가지고 이제 목사님이 계속 그 교회에서 목회하실 수 있게 그렇게 됐다는 거죠. 이 목사님 고백이 그래요. 만약에 내가 그때 이 사람 저 사람 쫓아다니고 사람들 만나고 사람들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내가 사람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다녔다면 나는 이 교회에서 그 순간 더 이상 목회를 할 수 없게 되었을 텐데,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처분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만 의지하였더니 하나님이 나를 다시 이 교회에서 목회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런 고백을 해요. 시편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15편 9절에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니라. 여러분, 어려울 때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는 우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떠났어요. 하나님을 버리고 등지고, 그리고 애굽을 의지하고요, 앗수르를 의지하고요, 세상을 의지하고요, 우상을 의지하면서 나아갑니다. 그들의 결국은 당혹스럽게 되는 거예요. 부끄럽게 되는 거예요. 수치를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도 주를 의지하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더욱 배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난 예수가 좋아요, 난 하나님이 좋아요, 난 하나님을 사랑해요, 이 고백이 나의 진실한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주님 사랑하여서 섬기고 주님 사랑해서 순종하고 주님 사랑해서 헌신을 아끼지 아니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며, 그 하나님만을 오늘도 의지하고 부여잡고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